안녕하세요, 채&카 TV예요. 이 영상은 잠만보 피자 이 편이에요. 자, 잠만보 고르곤졸라 피자가 지금 돌려왔는데요. 한번 지금 먹어볼게요. 음, 피자가 굉장히 도우가 쫄깃쫄깃해요. 피자는 전체는 이렇게 생겼고요. 치즈는 따로 동봉돼서 뿌렸어요. 음, 진짜 파는 고르곤졸라 맛이랑 되게 비슷해요. 음, 치즈가 되게 탱글하고 고소해요. 중간에 아몬드 같은 견과류 같은 게 씹혀요. 되게 고르곤졸라는 되게 맛있고요. 십 점 만점에 구 점 팔 점. 치즈가 조금만 더 들었으면 좋겠어요. 자, 다음은 불닭 피자인데요. 불닭 피자, 제가 매운 걸 좀 많이 못 먹어서 되게 무섭게 생겼거든요, 피자가. 피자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생겼어요. 지금 피자가 되게 뜨거워요. 피자는 일단 되게 맛있게 보이거든요. 제가 맵찔이라 일단 한번 먹어볼게요. 음! 되게 안 매워요. 저는 까르보 불닭도 잘 못 먹는데 우리 집 불닭 피자는 하나도 안 매워요. 이번엔 치즈 있는 곳에 먹어볼게요. 음! 치즈 있는 부분은 고르곤졸라랑 같이 되게 쫄깃쫄깃하고 치즈가 탱탱해요.
일단 이거는 십 점 만점, 십 점 만점 중에 구 점 오 점이에요. 얘는 고르곤졸라보다는 좀 제 취향에 안 맞고요. 치즈가 조금 더 들었으면 좋겠어요, 둘 다. 자, 다음에는 더 재밌는 리뷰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